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필립모리스 Operations 부서의 조연철입니다. 이제 입사를 2017년도에 해서 현재 2년 정도 근무를 하고 있고요. 지금은 프로세스 엔지니어라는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. 크게 세 가지 일을 담당하고 있는데, 첫 번째는 직원들의 안전과 제품의 품질과 생산성을 향상하는 것을 맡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다른 부서의 사람들과 협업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른 지사, 다른 나라에 있는 지사들의 프로세스 엔지니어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서로의 데이터들을 공유하고 이제 벤치마킹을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장비의 설정값들이 보통 수백 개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논리적인 사고력을 바탕으로 이런 설정값들의 상관관계를 파악을 하고 미래에 있을 변화를 예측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다른 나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게 즐거운 것 같아요. 특히나 프로세스 엔지니어 같은 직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나라에 있는 같은 직군들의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이제 서로의 데이터를 공유하는데, 1년에 몇 번씩 주기적으로 이제 한 나라에 모여가지고 이제 이런 실험했던 데이터들을 공유하는 자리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필리핀이랑 인도네시아, 그리고 유럽 쪽에서 그리스랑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을 방문하면서 거기서 이제 일뿐만이 아니라 관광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다양한 즐거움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논리적 사고력과 고객 중심 사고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일을 하거나 말을 할 때 정리를 하는 습관이 있는데, 최종 PT를 하기 전에 썼던 스크립트를 한 20번 정도 넘게 고쳤던 것 같아요. 문장과 다음 문장의 흐름이 맞는지, 그리고 논리적인 설득력이 있는지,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다시 확인하고 계속 확인하고 마지막 일주일은 PPT만 한 5번 넘게 갈아엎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고객 중심 사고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입사하고 나서 깨달았어요. 제가 일을 맡았던 일에 처음 시작할 때 이런 연관된 모든 사람들한테 뭐 피드백을 요청을 드렸는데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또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인터뷰 형식으로 이제 여러 번 피드백을 받고 이거를 PPT에 녹여냈더니 긍정적으로 이제 평가가 됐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필립모리스 양산공장에서 근무 중인 홍지수라고 합니다. 신입으로 회사에 입사한 지 약 2년 정도 됐으며 아직까지는 공장동에서 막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현재 담배 제조 공정 부서인 secondary에서 프로세스 리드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한 부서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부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또한 한 부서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여러 가지 부서를 경험을 한 케이스인데요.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품질 관리 부서인 QA, 그리고 생산 지표를 관리하는 Ops Planning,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산 공정 부서, 총 3번의 부서 이동을 하였습니다. 저처럼 경험이 적은 신입이라도 새로운 프로그램이 도입되었을 때 먼저 도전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새로운 경험이 있었을 때 먼저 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사 인재상을 찾아보면서 제 모습과 연결지어서 어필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. 그리고 대학교 다닐 때 토론 동아리 그리고 학술 동아리를 활용해서 발표와 토론에서 익숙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했었고 그 결과 OGA와 마지막 프레젠테이션에서도 떨지 않고 침착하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 혹시 내 전공과 너무 달라서 혹은 어려울 것 같아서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일단 도전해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열정과 도전만 있다고 하면 들어와서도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무궁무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일단 도전하세요. <laughs>